안녕하세요, 세빈송입니다. 자, 오늘은 어 뭐야, 어, 일단 인사는 이따가 드릴게요. 어, 어 됐다.
그리고 제, 지금
안녕하세요, 세빈송입니다. 자, 오늘은 지훈님과 같이 바나나 킬러 하려고 어, 했고요. 아, 근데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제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일을 하고 왔습니다. 어, 망했다. 바나나가 여기 일로 오네요. 안돼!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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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뭐야?
이 이름은 바나나 킬러예요. 게임 이름이 특이해요.
어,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어? 세배님!
아, 지훈, 어, 지훈님!
세배님!
저 여기 숨어 있을게요.
저는 안 숨어 있을 거예요. 좀 여기, 여기 뒤에 숨어 괜찮아요.
음, 무서워. 거기 다 보여요. 어, 곧 있으면 열립니다, 출구가. 근데 저는 이거 몇 판 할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우리가 바나나 될 때까지 갈 겁니다.
네, 맞아요.
한 명이 먹혔습니다.
어, 어, 지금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요. 딱 봐도 이게 고수인데. 어, 망했다.
근데 여기 보, 보면은 여기 바나나가 보이거든요.
맞아요.
바나나가 얘예요.
응, 망했다.
바나나 뼈다국이에요. 뼈다국.
야, 도망쳐.
왜?
도망쳐. 안 돼. 야, 안 돼.
세배님 갑자기 왜요?
아, 분위기 안 돼. 분위기. 아, 미쳤다.
안 돼요.
아, 음...
먹혀버렸어요.
아, 저는 지훈님을 관전하겠습니다.
음,
어, 라운드 참아라. 아, 지금 가입할 수 없어. 아, 지훈님 어딨어요?
저 지금 여기 있어요.
지훈, 어, 지훈님! 음, 지훈님, 지훈님 옷 다 벗었네요?
목숨이 오빠 옷인데요.
어, 일 분 후에 출구가 열려요.
저 이 정도만 버티면은 바나나한테 안 먹혀요.
어, 지훈님, 빨리, 어, 제 목까지 열심히 살아주세요.
그럼 전 출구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기다려요.
네, 지훈님.
완전 가까워졌어요.
어, 지훈님, 빨리요. 지훈님, 제발.
출구가 열렸습니다.
어, 빨리, 얼른 가세요.
전 탈출했어요.
어, 탈출.
탈출 성공.
어, 뭐야?
Oh yeah.
어, 어, 됐다.
지금 다른 사람들은
어. 연애가 끝났다. 한 명이 벗겼어.
<gasps> 두 명밖에, 아니 세 명밖에 탈출을 못했잖아.
저까지 합치면 세 명이에요.
아, 부럽당.
우리가 바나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빨리.
빨리 시작합시다.
아, 지금 잠깐만요. 저희 술래잡기 할게요. 자, 지훈님 찾아보세요.
꼭꼭 숨었네. 잘 숨기도 했네. 여기 있었네.
껍질 박긴 보, 고등학교 할, 어, 이거 하자. 그냥. 오케이, 바, 스플릿!
제발.
저희는 두 명에서 할 거기 때문에.
근데 바나나 스플릿이 되나요?
제발. 안 돼, 극도로. 아니!
바나나 스플릿이 안 됐습니다.
아이씨. 아, 아쉽네. 될 수 있었는데. 아, 참고로 저희가 스플릿을 할 이유는
또 똑같은 거예요? 아까랑 똑같은 곳이에요. 아까, 아,
아닌데? 아까 전에는 마켓이었는데. 어, 얼른 여기 숨자.
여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바나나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꼭꼭 숨어. 어. 어, 어 바나나가 여기 있어.
바나나가,
어, 얼른 해야 돼. 안 돼. 하고 있다. 어! 미션 했다, 내가. 망했다.
선생님 어디 있어요?
저, 전 죽었어요. 전 이제 죽은 운명이에요.
망했, 망했어.
아니야. 좀 더 멀어지고 있어. 좀 더. 어, 지금 두 명이 죽었어요.
지금 탈출할 곳이 어딘지 모르.
어, 그리고 바나나를 보니까 지금 살인마예요, 바나나가. 어.
맞아요. 저 주변이에요.
지, 어, 어 그래. 내 주변 안 와서 다행이다.
삼 분 후에 출구가 열린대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빨리. 아.
안전을 취할 수 있어요.
지금 나는 바나나가, 아, 너무 진동을 하고 있... 먹혔다. 아, 누가 먹혔어.
아직 전 목숨이 충분합니다.
아, 저도 목숨이 아직 충분해가지고.
저는 안전해졌어요.
아싸, 육십이나.
됐다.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설마 지훈님이 하셨어요? 미션?
네.
오, 그래가지고 육십 떨어진 거구나. 시간이 단축됐네. 아, 근데 아까 전에, 음, 아까 어떤 시간 삼십 초인가? 십 초? 그 정도 떨어졌죠? 그 미션 제가 한 거예요. 그 파이프 돌리는 거요.
여기 저 옆에도 팔고 있어요.
어, 그거 해야 돼요. 안 하면 손해보는 거예요.
저 무서워.
아, 진짜 해야 되는데. 저게 되네?
성공 됐지?
오, 됐다!
아, 아까 반말 쓴 거는 취소.
아이, 지훈님 저한테 반말했으셔요. <gasps> 곧 있으면 오케이, 갈 준비하고.
자, 나는 이제 나갈 준비했습니다.
어, 다시. 나 여기 다시 처박혀 있어야지. 응.
지금 뼈다구가 달려다니고 있어요.
그래? 뼈다구가 아닌데.
뼈뚜구. 봐봐, 얼굴은 큰데 뼈다구.
아.
뼈다구기 지금 다리를 뜯고 있어요.
어, 어, 곧 있으면 된다. 오케이, 준비.
지금 바나나가 저 주변에 있거든요.
시, 어. 저도, 어.
눈 모양이 보여요.
어, 지금 네 명밖에 없네요. 어.
네 명밖에 없다고요?
아, 세 명이네. 음,
근데 한 명이 미끄러졌네.
음, 이제 갈 준비하고, 진짜. 이제 갈 준비하고. 하나, 둘, 삼, 이, 일.
출구! 달리요!
우와, 우와, 우와.
저 탈출했어요!
어디 있어? 나 탈출. 나 탈출.
저 탈출했습니다. 세빈님 빨리 와줘.
육삭, 칠삭. 안 돼, 안 돼. 아! 탈출했다!
탈출했습니다.
이거 싫어?
<laughs>
<laughs> 아, 거의 삼백이십오 개나 받았네?
세빈님 따라가요. 저는 저 탈출했어요.
어, 나 칠 레벨이다! <laughs> 레벨도 올리고, 탈출도 하고, 코인도 받고. 완전 이득이다, 이득, 이득, 이득. <laughs> 이거 싫어?
이거 올리지 말자.
와, 대박. 와.
자, 이제 네.
와, 지훈님! 겁나.
자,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저는 불길한 슈퍼마켓. 빨리 제발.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터치, 터치!
설마 돼? 대박.
됐어요?
됐어요.
Yes!
오케이, 바나나 스플릿. 여기서 둘 다 바나나 되면은.
아, 아, 아쉬워요.
잉, 아쉬워. 일단, 음.
어? 우리, 나 따라와요.
안 돼, 방어막 내가 먹을 건데. 네, 지훈님을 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나나가 왔다는 소리를 듣고 지금 도망다니고 있거든요.
저도 지금 도망치고 있어요. 열심히 요리조리.
바나나가 왔습니다.
어,
지금 제가 무서워가지고. 저 지금 어쨌든 오 번에 숨어 있거든요. 저기 끝으로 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네. 어, 지훈님! 왜 여기 있어요?
바나나가 두 명밖, 두 명.
두 명이나 있어.
제 주변에 있는 다시.
어, 무서워.
자, 저는 다녀올게요. 전 갈게요.
네, 다녀오세요.
그럼 이제 삼 분
저는 일 번에 지금 숨어 있거든요.
조용히 해주세요. 어, 어. 근데 저희가 그 바나나 될 때까지 한다고 했죠? 그 말은 취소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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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근데, 아, 안 돼.
저 주변이! <gasps> 다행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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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전 다행히도 일 번.
어,
일 번 주변에 돌아왔는데 이 아이스크림이에요.
괜찮아, 너무 이제 연두색해서.
일 번 바나나가 아니에요.
망했다.
저거 레버 해야 되는데.
아, 저 미션 해야 되는데.
그래도 시간이 빨리 가는단 말.
아, 미션 없구나, 여긴.
여기 미션 있어요.
어, 어디요? 아, 저 미션.
근데 저건 안 돼. 너무 멀어요.
음.
근데 무서워가지고 못 가겠다.
아, 곧 있으면 된다. 어, 망했다.
안 돼.
이제 다섯 명밖에.
안, 네 명 아닌가요?
아, 네 명이네. 어, 저 창문으로 못 가.
저는 아직
왜냐면은 닫혀있거든. 헉! 이제 저 아무도 없어요. 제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빨리 다녀오세요. 지금, 지금이에요.
싫어요. 제발 세빈님이 가, 갔다 오세요.
전 못 갔다 와요.
그렇다면은 제가 갔다 올 테니까 바나나가 될 때까지 합시다.
네.
어, 친구가 굴려줬어요.
오케이, 동의야. 어어. 어.
다행입니다.
근데 쟤는 안 무섭나? 어, 망했다.
망했습니다.
지우님, 저 지우님으로 갈게요.
안 돼, 숨어. 내 쪽으로 오지 마세요. 내 쪽으로 오지 마세요. 저 같이 죽어요.
네, 저는 같이 죽는 걸 동의합니다.
아, 한 번도 몰랐습니까?
<laughs> 네, 저는 같이 죽는 걸 동의합니다.
<laughs>
<laughs> 저는 같이 죽는 걸 동의합니다.
아이, 저 아줌마 진짜. 아, 아저씨.
어.
바나나 왔습니다.
죄송. 야, 네가 아저씨라고 해서 그렇잖아. 어, 뭐야? 저 사람 하늘에 날고 있는데?
됐어.
아니네.
자, 이제 갈 수 있을 것. 전 세빈님 버리고 갈게요.
어, 됐다.
졸로 좀 갈게요. 야, 출구 안 열렸잖아요.
저 갈게요, 이미. 야.
아까 야 출구 안 열렸잖아. 그건 말 취소해요.
전 저기 갈게요. 전 여기 숨을 거예요. <laughs> 팔, 칠, 육 하면은 갑니다.
저도요.
오, 사, 삼, 이, 일. 출구! 나갔습니다. 전.
저도 나갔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바로 나갔어요.
음.
우리 둘이만 탈출
헐.
했습니다.
아, 근데 아까 전에 저 진짜 숨은 거 진짜 대박이었어요. 와, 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 그쵸?
저 시, 시간 남은 동안 꼭꼭 숨 나가실래요?
음.
잠깐만요, 숨을래요.
네, 좋아요. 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너 폰, 폰 보지 마세요. 폰 냅둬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폰 냅두라고요.
어, 잠만. 연애가 됐다.
연애 그냥 안 해도 돼요.
아, 저는 여기 갈래요.
전 탈, 전 탈출하는 거에서
저 바나나 그거 할래요. 어? 멋진.
나는 바나나 스플릿!
아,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충전 좀 할게요.
다 보이잖아.
바나나가 됐습니다. 음, 전 출구에 있겠습니다. 지훈님, 제가 지훈님을,
전 나가겠습니다. 전 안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저 지훈님 안 죽일 거예요.
싫어요.
네. 자, 지훈님은 뭐 할 일이 있어서 나간대요. 아, 근데 지훈님이 말을 안 하니까 좀, 어? 저기 생존자가 있네요. 자, 저는 지금 생존자를 죽일 겁니다. 저는 요 앞에 있을 겁니다. 후. 저 이 한 판만 하고 근데 끝낼 거예요. 왜냐면은 지훈님이 나가서 저는 좀 허접, 허전? 허전하니까.
그냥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옆으로 가야 되겠다.
자, 곧 있으면 출구가 열립니다.
저 빨리 죽여요. 빨리 죽이라고요.
자, 출구가 열립니다. 어, 그럼. 아, 바나나 이 탄에 다시 돌아올게요. 어떻게 됐는지는, 어, 아무도 몰라요. 그냥 어떻게 됐는지. 그럼, 안녕!